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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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놈의 도가 문제잖아. 이놈의 도가. 이 도가 도대체 도가 뭐냐, 도가. 난 이거 모르겠더라니까. 진짜예요. 저는 여러분들 보다시피 제가 좀 아는 게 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선생님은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저 진짜 공부 많이 안 했어요. 그리고 그 공부라는 것이 무당이라는 삶에 일도 도움이 안 되더라고. 일도 도움이 안 되는데 다만 나는 정말로 이 도라는 거에 대해서 모르겠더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똑같이 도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나도 모르겠다, 이게 정답일 거예요. 다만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귓구멍으로 들어본 내용이 뭐냐면은 이 도를 영어로만 하면 way라고 그래요. Way. Way. 옛날 영화 있었죠. My Way라고. My Way. My Way라는 영화 있었죠. Way라고도 하고 road라고도 해요. Road. 그러니까 way라는 말이나 road라는 말도 길은 길이에요. 근데 이 way라는 말은 우리 인간 생활에서의 살고 있는 우리 생활에서의 법이라든지 규범이라든지 관습이라든지 도덕이라든지 윤리라든지 이런 걸 통틀어서 way라고 그래요. Way. 근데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걸어 다니는 길이나 도로, 이거는 통상 road라고 그래요. Road, road. 이건 분명히 이 도 대 도지만 도로라는 게 붙어. 로라는 게 붙어. 로. 도로라고 한다. 도로. 근데 여러분이나 나나 이 도로를 가지고 도라고 생각하고 이 도에 대한 궁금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road는 빼고, 이 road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도, 이 궁금한 도, 도대체 이게 뭐냐. 근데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잖아요. 수많은 종교가 있는데 이 모든 종교에서 도라는 것을 다 써먹어. 도라는 것을. 이 특히 도사들, 도력이 높다, 도술이 높다, 도법이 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중국 도교예요, 여러분. 중국 도교요. 중국 도교예요. 중국 도교. 중국 도교인데 이제 불교로 넘어와도 불도라고 그래요. 불도, 불도, 불도. 부처님도 도술을 부렸다. 부처님도 도술을 부렸다고 하고, 또 예수교로, 기독교로 와도 기독교 예수님도 도술을 부렸다고 그래. 예수님도 도술을 부렸다고 그래. 이 도술이라는 것은 영문으로 얘기하면은 두 가지가 돼요. Magic이라고 쓸 수 있고 miracle이라고 쓸 수 있어. Magic이나 miracle. Magic이라는 거는 서양용으로 하면 마술이야. 마술, 마술, 마술.
마술인데 이 마술하고 도술하고의 느낌이 뭐냐면은 마술은 나쁜 짓을 하는 걸 마술 같고 도술은 좋은 짓 하는 걸 도술 같아. 그러니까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하는 걸 마술이라고 표현하면은 여러분들 불편하죠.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도술을 했다 그러면은 맞아, 위대한 일을 한 것 같죠. 근데 중국에서 도를 닦는 도사들이 하는 걸 사실은 도술이라 하는 거야. 그때 우리가 도력이 높다, 도술이 높다, 도법이 높다. 근데 이 중국 도교에 여러분들이 영화를 많이 봐요. 영화. 그거는 그냥 판타지라니까. 이 판타지라니까. 이 판타지 소설이니까 이거는 그런 일은 없어요. 중국 도교에서도 구름을 타고 다니고 장풍을 쏘고 날아다니고 이런 거 없어. 그러니까 이 도사의 도력, 마술, 도법을 이거를 이제 이야기하는 애들이 이게 차력사가 돼요. 차력사. 차력사가 돼서 이게 이것들이 빙의 퇴마를 한다는 거예요. 이 빙의 퇴마 한다는 거야. 근데 나한테 지금 왔다 간 모든 사람들 빙의 퇴마 가서 죽여주게 했는데 내 몸에서 나가는 거 하나도 못 봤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차력사들이 빙의 퇴마하다가 이제 뭐냐면은 허주 잡기 잡시 이래. 근데 여러분들한테 허주 잡기 잡시는 없어요. 뭐가 있냐고. 이걸 느껴본 사람이 있냐고. 그 다음에는 이 기독교에서 하느님을 믿는 예수님도 무슨 기적을 행한 거, 이 미라클이라, 미적, 미라클. 예수님이 기적을 했다고 그러지. 예수님이 도술을 부렸다고는 안 해. 근데도 예수님도 도가 높다고 그러잖아. 예수님도 도가 높아, 부처님도 도가 높아. 좌우지간 이 세상 모든 종교는 도팔이야, 도팔이. 도를 팔아야지 처먹고 사는 거야, 도. 근데 나는 도대체 이 도를 모르겠더라니까, 이 도를. 더군다나 조상님이 도를 닦고 온다. 나 이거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도가 모질라니까 이제 이거 닦는다 그러니까, 닦는다는 말로 우리는 뭐라면 수라고 그래. 수라고 그래. 근데 이 닦는다 그럴 때 이 수라는 거는 우리가 몸을 씻는다 그럴 때는 세라고 그래. 세. 세차, 세수. 세차, 세수 그럴 때 세라고 그래. 이 씻는다 그럴 때 이 씻는 거는 닦는다가 씻는, 이건 이 씻을 때 닦는 거는 세라고 그러고, 우리가 물로 닦고 뭐 걸레질하고 이런 거 말고 이 마음을 닦고 몸을 닦고 이런 수련이나 수. 그래서 마음을 닦는 건 수행이라고 그러고, 수행이라고, 몸을 닦는 건 수련이라고 그래요. 련.
수련이라고 그래요. 야구선수, 배구선수, 축구선수, 마라톤 선수 이거 다 수련이야. 수련, 수련. 태권도, 유도, 합기도 이거 다 수련이야. 그런데 이 수련을 해가지고 도법이 생기겠어요? 도술 생기겠어요? 도력이 생기겠어요? 그 다음에 수행을 한다고 이렇게 하고 쭈그리 앉았던 저 인도의 그 자이나교, 조로아스터교, 브라만교 이런 거 믿는 그 인도의 힌두교 수행자들처럼 거렁뱅이처럼 다니면서 얻어먹는다고 요거나 이렇게 하고 지랄하고 앉아있는다고 무슨 도력이 생기겠냐고, 도술이 생기냐고, 도법이 생기냐고요. 나는 이 도라는 말이 이 종교라는 걸 팔아먹고 장사꾼들이, 이 종교 장사꾼들이 가장 지저분한 소리 같아 이게. 도대체 도가 뭐냐. 나는 내가 무당이라는 삶을 30년 살면서 이 도를 도대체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 도하고 이 도라는 거하고 이 업이라는 거하고 같이 또 맞물려요. 맞물려. 이 업이라는 거는 인도 말로 보통 까르마라고 그래. 까르마라고 그러는데 까르마를 다른 말로 해서 이 본성과 행위라고 그래. 본성과 행위. 이게 본성과 행위인데 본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강아지 새끼가 5마리가 나오죠. 근데 이 5마리 중에서도 어떤 놈은 그냥 악착같이 더 먹으려고 덤벼드는 놈이 있고 어떤 놈은 그냥 맨날 뒷구멍에 처지는 놈이 있어. 이게 똑같아요. 사람도 형제가 다섯이 태어나도 어떤 형제는 다 악착같이 더 지구만 챙기려는 형제가 있고 어떤 거는 맨날 늘상 양보하고 사는 형제가 있고 그걸 본성이라 해요. 본성. 타고난. 이거는 못 고쳐요. 본성 이 안에서 타고나면서 사기꾼 기질 있는 놈들이 있어. 그 다음에 타고나면서 남한테 맨날 지고 얻어맞고 터지고 손해보고 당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본성이라고 그래. 본성. 타고난 본성이라고 그래. 이 타고난 본성 말고 내가 살면서 행하는 거, 밥 먹고 똥 싸고 행위하는 거 이거. 근데 이 행위를 선업이 있고 악업이 있다고 규정을 해. 근데 선업은 도를 닦는 길이라고 또 갖다 붙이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이 선업을 닦고 악업을 닦는 결과에 따라서 전생과 후생이 결정이 된다고 하는 그런 부류도 있고, 또 이 선업과 악업에 따라서 이 죽음 이후에 현생에 내가 오늘 선업을 닦아야지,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해야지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복을 받는다고 그래. 근데 여러분들 주변에 보세요. 선업을 닦고 남한테 맨날 양보만 하고 가서 당하고 또 당하고 당하고 또 당하고 이 사람들이 현생에 복을 받냐고.
현생에 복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살고 있냐고요. 여러분들한테 등쳐먹고 사기친 새끼들은 잘 먹고 잘 살아요. 여러분들이 가서 당하고, 여러분들이 당하고 그 사람들한테 돈 갖다 바치고 몸 갖다 바치고 시간 갖다 바치고, 여러분들은 지금 굶어 죽을 지경이고, 여러분들 지금 마음이 아파서 내일부터 떼거리가 없이 돈이 없어서 쫄쫄매는데 그 연놈들은 잘 먹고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연놈들이 주로 말하는 게 도를 말하고 주로 말하는 게 닦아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 닦는 과정에서 내 도움을 받아서 닦아야 된다고 하면서 나한테 천도제 지내고 나한테 사자꾸 소멸하고 나한테 와서 태아령 소멸하고 나한테 영가 소멸하고 나한테 업장 소멸하고 그래야지 된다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파먹고 사는 거예요, 그놈들이. 근데 나는 이거 다 하나도 모르겠더라니까. 다 하나도 모르겠더라니까. 나 이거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도가 뭔지 몰라요, 나는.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이런 인간들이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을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이 도력이 뭔지, 도술이 뭔지, 도법이 뭔지, 불도가 뭔지, 기독교가 뭔지, 유도가 뭔지, 유교에서도 도를 찾고 기독교에서 도를 찾고 하느님도 도를 찾고 천주님도 도를 찾고 예수님도 도를 찾고 부처님도 도를 찾고 저 날라리 땡땡이 중놈의 새끼들도 도를 찾고 저 울산의 선풍기도 도를 찾고, 이 세상에서 조금만 주둥아리 까진 놈들은 다 도를 팔고 사는데 나는 모르겠더라니까. 나는 이 도파리 장사꾼들한테서 여러분들이 벗어나지 않으면은 영원히 여러분들은 선업을 쌓는다는 핑계로 그것들의 먹잇감이 돼서 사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악업을 쌓으면서 도둑질하라는 얘기 안 해. 근데 이 도파리 장사꾼들이 도둑놈인 걸 어떡하냐고. 도를 팔아먹고 사는 연놈들이 도둑놈인데 여러분들은 그 도둑 연놈들 아가리만 벌려주고 사는데 영원히 그렇게 사실 거냐고요. 제발 도를 좀 버리세요. 도를 좀 버려. 도를 버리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내 새끼 내 가족하고 먹고 살 길이 없어요. 제발 도파리들아, 이거 많이 묵었다 아이가. 그만해라. 이제는 앞으로는 도파리 안 먹히는 시대가 온다. 천신팔이, 도파리, 업팔이, 광팔이 안 먹히는 시대가 온다. 야가들아, 정말로 내 모가지를 좀 살려줄 수 없겠니? 여러분들이 깊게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